안녕하세요. 유월 이십삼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십사 장 구 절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 밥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 말라. 아멘. 레위기나 신명기나 민수기나 이 부분을 읽다 보면 느끼는 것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한 것이 굉장히 많았다는 거예요. 제사 지낼 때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이렇게 준비는 이렇게 하고, 뭐 드릴 땐 이렇게 드리고, 양은 이렇게 잡고, 시시콜콜하게 자세한 부분까지 하나님이 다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치밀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 하나님은 백성들을 위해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그 모든 것을 행한다는 것이 힘에 겨웠을 것이고 성가셨을 거예요. 그냥 자기들 임의대로 하도록 놔두지 하나님이 일일이 다 말씀하셨잖아요. 자질구레한 것까지도. 그러니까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짜증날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것이 어찌 보면 반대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이 그들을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어떤 지침 아니면 방향 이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나 속속들이 다 말씀하셨던 거지요. 자세하게 말씀하셨어요. 오류가 없도록. 그런데 이제 그게 하나님 입장에서 그렇게 했지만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또 그게 싫었던 거지요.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왔을 때도 십삼 장, 십사 장 이 부분이 이제 가나안 땅 정탐하게 되는 내용인데 십사 장 오늘 본문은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열정탐꾼이 그릇된 보고를 하는 것을 보고 여호수아와 갈렙이 백성들에게 한 말입니다.
열 정탐꾼은 가나안 땅을 본 것을 육의 눈으로 보았고 육의 생각을 가지고 육의 말로 백성들에게 알려준 거예요. 그들이 기골이 장대하다든가 뭐 우리는 그들 앞에서 뭐 메뚜기와 같다든가 이제 이런 얘기들을 다 하는 거지요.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나머지 열 정탐꾼과는 생각이 달랐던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서 하는 얘기가 그겁니다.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하나님 거역하지 말아라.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앞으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실 분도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잘났냐? 우리가 똑똑하냐? 우리가 이 상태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냐? 요단강 건널 수 있냐? 이런 것들을 다 말씀하시는 거죠. 여호수아 갈렙이. 무슨 말이냐면 지금까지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니 앞으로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가자 그거거든요. 그게 또 맞는 거고요. 그런데 열정탐꾼의 말에 휩쓸려 가지고 그쪽으로 완전히 기울어 버린 거예요. 사람들의 생각이. 뭐 지금이나 그때나 저는 사람의 심리나 마음은 똑같다고 보는데 옳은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선동하는 말에 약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영향력 있는 다수가 말하면 그것이 옳은 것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는 성경을 보면서 느낀 것이 있습니다. 진리는 숫자가 많다고 진리가 아니더라 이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진리는 숫자 싸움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세상은 숫자 많으면 그것이 옳은 것이고 숫자 많으면 그것이 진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성경은 그렇지 않잖아요. 한 명이라도 그게 진리면 그게 진리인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기준으로 교회를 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안목을 가지고 교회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이 보는 관점과 하나님의 관점은 달라요. 근데 세상의 관점을 가지고 교회를 보면 교회도 모순투성이에요.
그러나 교회는 세상의 관점으로 보는 곳이 아니에요. 교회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는 곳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이 누구냐? 하나님의 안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이 다 전도 대상자가 되는 거예요. 멸망의 소굴로 내려가는 불법한 자들로 다 보이는 거죠. 하나님의 안목으로 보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거기서 전도해야 되고 구출해야 되고 소돔과 고모라성과 같은 곳에서 빼내야 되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선교사도 나가는 것이고 이게 전혀 다른 거죠. 관점의 차이가. 그러면 열정탐꾼과 두정탐꾼 누가 옳아요? 하나님의 관점을 가지고 말하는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이 옳은 거예요. 근데 백성들은 어땠습니까? 열 사람의 말에 치우쳤던 거예요. 그래서 그 광경을 보고는 여호수아와 갈렙이 한 말이 그거죠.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거역하지 말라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말고 가나안 땅 백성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왜냐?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이겁니다. 열정탐꾼은 가나안 땅 백성들은 기골이 장대하고 힘이 장사인데 우리는 그 앞에 서면 메뚜기와 같다 그랬어요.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때요? 그들 두려워할 필요 없다. 등치 크다고 뭐 다 싸움도 잘하느냐? 등치 크다고 꼭 이기냐? 그들은 오히려 우리의 밥이다. 이게 완전히 관점이 다르고 해석이 다른 거예요. 접근 방법이 다른 거예요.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가나안 땅을 지켜주고 가나안 땅을 보호하던 보호자는 더 이상 가나안 땅 사람들과 함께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저 그들의 보호자는 떠났다. 반대 반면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신다. 누가 세냐 이거예요. 누가 세냐? 그들은 우리의 밥이고 그들의 보호자는 떠났는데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겁니다. 누가 이긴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이기신다는 말이에요. 그러므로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겁니다.
그 엘리사의 몸종 게하시도 아람 나라의 군대가 진을 치고 있는 것을 육의 눈으로 보고는 두려워했지만 엘리사가 기도하고 나서 불말과 불병거가 오히려 온 성을 다 빼곡하게 두르고 있는 모습을 보고는 기뻐했던 것처럼 육의 눈으로는 볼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는 거죠. 땅의 것밖에 못 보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못 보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이 누구예요? 하나님의 뜻을 보고 하나님의 하실 일을 보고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거역하지도 말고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할 필요도 없다. 왜냐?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이겁니다. 얼마나 자신만만합니까? 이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요. 이게 뭐 교만해야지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교만한 것과 확신에 찬 자신감은 다른 겁니다. 교만은 근거가 없어요. 그러나 확신은, 예, 자신감은 확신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아무리 앞으로 적그리스도가 나오고 거짓 선지자들이 출몰해서 활동한다고 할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요. 오히려 속, 내 속 생각에, 응, 너희는 우리의 밥이야. 너희와 함께하는 자보다 우리와 함께하는 자가 더 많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 이 자신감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게 사는 것이 믿음이고, 아무리 반대하는 적그리스도 쪽의 세력의 숫자가 많다고 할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 그들의 머리통을 짓밟을 것이고 그들은 우리의 밥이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